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족을 사랑하는 아빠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의 완전 풀옵션, 일 인 신조까지 보유하고 있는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뭐 대한민국에서 대안이 없죠. 최고의 패밀리카 더뉴카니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꼭 필요한 옵션들로 가득 구성되어 있는 프리미엄 패키지, 또 듀얼 와이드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잘 해놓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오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얼마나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카니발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칼라입니다. 스노우 화이트 펄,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흰색이라 안 보이시는데, 어, 칼라가 되게 예쁩니다. 아주 깨끗하게 광이 살아있고요. 전면부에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붓터치나 모래 튀는 적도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유지하면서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카니발 최고 등급에만 적용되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모든 램프류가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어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어, 굉장히 웅장하고 아주 세련된 예쁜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죠. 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어, 고급 옵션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주 반짝반짝하니 기분이 좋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어, 오늘도 큐엠식스 두 대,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세 대가 비대면으로 나갔죠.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차량도 비대면으로 받아봐도 좋을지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도 높은 등급답게 반짝반짝한 크롬 휠, 그리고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돌진 자국, 뭐 붓터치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다 알려드릴게요. 어, 고지해드릴 것 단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도 어, 반반사 필름입니다. 아주 고가의 좋은 필름으로 잘 해서 이제 시공해 놓으셨어요. 이런 데다가 이게 큰 돈을 들이시는 분들이 보통 차를 굉장히 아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차량 또 기대가 됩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어, 시공 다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 칼라가 또 너무 예쁘죠. 이 베이지 투톤으로 아주 세련된 분위기 연출해주고 있고요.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프리미엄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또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위로는 어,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티씨에스 아주 구성이 꽉 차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또 프리미엄 패키지가 굉장히 좋은 옵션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이 차량을 만들면서 가장 고가고 착좌감이 좋은 나파 가죽입니다. 최고급 시트로 어, 세팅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요 밑에도 보시면 어, 패밀리카답게 또 어린 아이들이나 부모님들 또 탑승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별도의 비용을 주고 또 사이드 스텝 카니발 정품으로 잘 해놓으셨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뭐 키로수가 짧아도 주차해놨을 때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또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문콕 자국 같은 거, 문콕 자국은 하나도 없고요, 고객님들. 아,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어, 에이에스하기 좀 애매한 아주 미세하게 약간의 사용감이 있어요. 어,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새 겁니다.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어 썬팅. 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이쿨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 브이쿨이 이 썬팅도 굉장히 프리미엄이지만, 어, 굉장히 고가의 선글라스도 나오는 이 필름에 관련돼서는 굉장히 명품 브랜드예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어 램프. 어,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크랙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어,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저와 함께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프레지던트 등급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자, 너, 이 열이 굉장히 넓은 칠 인승 카니발입니다. 삼 열까지 다 세워놨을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깊고 굉장히 넓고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부모님까지 온 가족이 다 여행 다니실 때도 아주 여유롭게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요렇게 또 삼 열을 폴딩을 하면 사 인 가족들이, 사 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 가장 이상적인 트렁크 공간이 나오죠. 굉장히 넓어집니다. 우리 고객님들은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어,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실용성 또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전 차주님이 보조 매트도 다 이렇게 또 친절하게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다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연기 보이시죠? 지금 이 차량 시동을 걸어놓고 지금 이제 그 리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 이게 디젤차 같으면 지금 시끄러워서 이 시동을 켜놓고 리뷰를 못 하거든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어, 완전 A급. 이렇게 좀 뭐가 묻은 것처럼, 어, 요 정도의 사용감, 어, 요런 게 다예요, 고객님들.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썬팅이 이렇게 반반사 필름은 굉장히 고급스럽죠. 아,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어, 주차도 전 차주님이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지금 고지해드린 게 하나도 없죠. 어, 완벽합니다, 고객님들. 자, 앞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완전 A급. 아주 반짝반짝하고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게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여태까지 사용하시면서 문콕 자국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고, 뭐 요만한 거 하나 용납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전 차주님이. 와, 지금 현재 상태로는 그냥 완벽 그 자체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그냥 저 믿고 편안하게 뭐 탁송 받으셔도 어, 영상이랑 똑같네, 아니면 어, 영상보다 더 깨끗한데, 딱 그런 느낌 드실 거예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좋습니다. 이 카니발 중에서도 또 이 승차감 정숙성에 아주 강점이 있는 가솔린 차량이거든요. 거기다 키로수가 또 오만 킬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아예 떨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센터에 보시면 또 프리미엄 패키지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또 차량들의 기능과, 어, 이 환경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무려 칠 인치입니다. 어, 굉장히 크게 뭐 직관성이 좋게 잘 되어져 있고요. 슈퍼전 계기판이 너무 예쁘죠. 이 운전자 보조 쪽에 들어가시면 이 반자율주행부터 해서 다양한 뭐 충돌 방지 보조, 어, 이렇게 안전에 관련된 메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다 드라이브 와이즈죠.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전 차주님이 좀 도톰한 그립감을 좋아하셔서, 어, 이렇게 커버가 지금 새 겁니다. 커버를 씌워 놓으셨고요. 안에는 당연히 새 거예요, 고객님들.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폰 프로젝션부터 뭐 발렛 모드, 굉장히 좋은 꼭 필요한, 어, 이 옵션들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활용을 되게 잘 하시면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가 많아요. 알뜰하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 또 높은 등급답게 around view 시스템이 또 기본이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어, 제 눈에 뭐 들어오는 뭐 미세한 거라도 있으면 다 고지해드리겠습니다. 차 관리 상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하고 좋고요. 이 센터 fascia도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죠. 뭐 우리나라 카니발, 쏘렌토, 산타페 다 마찬가지지만 이 실내 편의 장비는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이 밑으로도 높은 등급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어, 잘 되어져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억스 단자에도 예, 뭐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전 차주님이 큰 비용을 들여서 이것저것 뭐 패밀리카로서, 어, 굉장히 해놔야 될 것들을 많이 또 장만해 놓으셨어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어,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어, 프레지던트 등급답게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주름도 없어요, 고객님들. 거기다가 뭐 최고급 나파 가죽이잖아요. 어, 착좌감, 칼라, 사용감 전부 다 완벽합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 센터에도 보시면 이 전 차주님이, 어, 이렇게 또, 어, 모니터를 또 장만해 놓으셨어요. 어, 지금 제가 뭐, 제가 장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사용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뭐 다양한 뭐 인포테인먼트들, 예를 들면 뭐 영화라던가 유튜브라던가, 어, 요, 이 리모컨, 어, 요걸로 조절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큰 비용을 들여서 다 잘 해놓으셨어요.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먼지 하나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다 체크해 드릴게요. 너무 좋죠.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비용을 들여서 이것저것 장만해 놓으신 분들이 보통 차 관리도 되게 잘하십니다. 아, 전면 썬팅. 어, 블랙박스는 차 바꿔가시면서 뛰어가셨으니까 뭐 저희들 통하면 저희 거래처에 한 십만 원대에서 굉장히 좋은 블랙박스 양방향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그거만 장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또 이 듀얼 썬루프까지 어, 빠짐없이 아주 잘 해놓으셨거든요.
자, 버벅임, 튕김 현상, 잡음 전혀 없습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또 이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시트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어, 오히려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 일 열 시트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도 깨끗한 걸로는 굉장히 깨끗한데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카시트 같은 거를 이렇게 올려놓으셨는지 여기 샤링이 좀 있습니다. 어, 요 부분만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거 외에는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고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공간 보이시죠? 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소개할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게 이게 이 열 시트예요. 아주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으로도 잠깐 보시면 굉장히 시트 옵션이 엄청나게 다양하게 많죠. 당연히 뭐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종아리 받침을 연장해주는 이런 기능들, 이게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어디 장거리 여행, 특히 사 인 가족, 저 같은 경우는 사 인 가족인데 사 인 가족이 이렇게 장거리 운행하시면서 여행 다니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편안하고 거기다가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가 돼 있어서 이게 지금 나파 가죽이잖아요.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요 위쪽에도 보시면, 어, 이렇게 모니터를 또 개별적으로 이렇게 장만을 또 해놓으셨어요. 어, 이걸 키니까 저 앞에도, 아, 이렇게 연동이 되는 거네요. 저 앞에 있는 모니터하고. 어, 이것도 굉장히 고가죠. 어, 전 차주님이 이렇게 좀 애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이렇게 좀 큰 돈을 들여서 장만을 많이 해주셨는데, 중고차 구입하실 때 중고차 시세에는 이 전 차주님이 돈을 아무리 많이, 많이 들여도 이런 옵션 같은 거는 예, 해당이 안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그냥 공짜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음, 좋습니다. 뭐 당연히 뭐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제가 팔이 안 닿아서 그냥 영상으로만 봐-, 해드릴게요. 이쪽에도 walk-in device, 어, 부족하지 않게 너무 잘 돼 있고요. 지금 보여드린 공기청정 기능까지, 그리고 요 밑에도 보시면 열선 시트와 함께, 어, 시가잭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어, 패밀리카로서 이게 운행하시면서 모든 필요한 요소들은 백 퍼센트 다 있습니다. 너무 좋죠. 카니발 칠 인승 이 프레지던트 같은 경우는 옵션 포함하면 시차가가 사천만 원이 훨씬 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팔렸죠. 근데 오늘 이 차량 키로수도 완전히 짧고 이 모든 거를 전부 다 누릴 수 있는 이 차량 이천만 원 중반대에 소개합니다. 밖에 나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카니발 칠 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어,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가장 선호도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뭐 나파 가죽에 짧은 키로수에 뭐 둘도 없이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백칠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풍부한 옵션을 가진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육백사십, 이천육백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아주 관리가 잘 돼 있고 풍부한 옵션을 가진 카니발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뭐 다른 차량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얼마나 상태가 좋은지 잘 모르겠지만 이 차량은 저하고 아주 가까이서 꼼꼼하게 체크하셨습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